안녕하세요. 저는 삶디자인교육협동조합 대표 권선영입니다. 네, 저희가 학교에서 배우는 그런 교육들을 가정에서도 실천할 수 있도록 그런 교육들을 디자인하는 마을 기업이고요. 지금은 소담샘의 공간마을 학교를 운영하면서 학교, 도서관, 교육청 등 기관과 협력해서 그림책 놀이, 인성교육, 시간관리, 부모교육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급변하는 미래 사회에 좀 기존의 학습 방식을 탈피한 어, 좀 더 혁신적인 그런 교육이 필요했고, 그 중심에 부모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어, 삶에 진짜 필요한 스킬들을 익힐 수 있는 교육을 직접 만들기 위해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는 자녀의 그런 전인적인 교육을 학원이나 기관에 의존하지 않고 마을에서 아이들을 함께 키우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 자녀 교육을 중심으로 행복한 교육을 실현하기 위한 어떤 저희 독립적인 어, 도구, 이런 교구, 그리고 굿즈 이런 것들을 개발해서 펼쳐내고, 또 공간이 중요하더라고요. 창의적인 어, 그런 공간을 설립해서 마련하는 거, 그 공간에선 자란 아이들이 또 다시 교육의 주체가 되어서 후배들에게 전해주는 그런 말하는 공부법, 이런 것들을 마, 어, 만들어 가는 것을 좀 비전으로 삼고 있어요. 네, 교육을 펼쳐내는 곳이 꼭 어, 학교, 학원뿐만 아니라 마을에서도 가능하다는 것을 알리고 싶었고, 사교육이 아닌 영역에서 아이들이 서로 돕는 그런 가치로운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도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현재 코로나로 큰 사회 문제에 모두 공감하실 텐데요. 일회용품을 또 많이 쓰기도 하잖아요. 환경 문제가 크게 우려되는 이 시점에 저희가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어, 그 환경 그림책을 읽고 또 환경 보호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생각해 보면서 가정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좀 마리모 키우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우선 캠을 좀 켜주시면 원활한 소통이 가능하겠고요. 궁금한 사항은 그때그때 채팅창을 좀 활용해서 남겨주시면 저희가 응답을 드릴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저희 수업은, 어, 이야기를 좀 나누면서 생각을 서로 나누어야 되니까 발표할 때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더 즐거울 것 같아요. 어, 현재, 어, 하부나비라는 독서 포럼을, 독서 모임을 어머님들과 진행하고 있어요. 어, 이 독서 모임은 이천십구 년도에 남동구청장 표창을 받을 만큼 어머님들과 함께 또 동반 성장을 인정받았던 그런 의미 깊은 상인데요. 매월 세, 삼 회에서 사 회 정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혼자 육아에 지쳐있는 많은 어머님들과 만날 수 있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네이버에 소담쌤의 공감마을학교라고 검색하시면 블로그에 하부나비 신청 그 모집 글이 있거든요. 그리, 그렇게 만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음 주에는 저희가 남동구 마을학교 삼 기가 시작되는데요. 그동안 일 기에서는 내가 현재 미디어, 사, 미디어 사용에 대한, 어, 얼마만큼 사용하는지 그런 인지를 도왔다면 이 기에서는 그 미디어를 활용해서 이모티콘도 만들고 굿즈 제작도 해보았어요. 삼 기에서는 이제 다이어리 꾸미기로 이제 내 시간을 직접 내가 놀면서 배우는 그런 시간 관리에 대해서 진행하니까, 어, 또 많은 관심 보여주시면 좋겠고요. 앞으로 삶디자인에서 열리는, 어, 크고 작은 행-, 행사가 있어요. 시월 삼십일 할로윈 파티도 진행할 예정이니까 많은 신청 바라겠습니다.